삥 꽂는 거 싫어.
어제 하루 종일 다닌 탓에 엄앵란의 다리 상태가 좋은 편이 아니라고.
시내에서 돌아다니고 녹화 뜨는 거는 하는데 많이 걸었잖아, 공원인.
괜찮아.
그런데 이게 다리가 이상해. 그 한 십몇 년 전에 에?
맞아, 맞아.
그 목간통에 물 있는 걸 모르고 디뎌가지고 나 동그라져가지고 대퇴골 부러졌잖아.
맞아. 그래.
이 발하고 이 발은 그 이 발이 힘을 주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무릎하기 가더라고.
너무 많이 받으니까.
반대쪽이.
너희 아버지가 전에 했던 거는 참 불편해.
어, 그게 고무야.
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발도 휘어가지고.
어.
이렇게 하는 거야?
응.
그래. 아이고, 야 경아야, 네가
Thank you.
예.
아들 노릇했다.
전번에 우리 남편이 서울에 왔을 때 우리 남편도 발이 이렇게 돌아가서 걸으면은 이제 여기가 아픈 거야. 발목도 아프고. 그래서 자기가 사서 끼더라고. 그래서 끼워갖고 끼고 다니다가 빼놨어. 거기다 빼고 테레비 보는데 아버지가 그거를 이렇게 끼고서는 아, 이건 내 거다 그러더니.
이게 뭐냐? <laughs> 사비가 하던 거를 갖다가.